오늘은 시편 90편 말씀입니다. 제목은 모세의 기도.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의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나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부터 시편의 제4권 90편부터 106편까지 읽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90편은 표제에 나온 대로 모세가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표제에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라고 증거하고 있지요. 이 말은 모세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나타내 줍니다. 쉽게 말해서 세상과 하나님 중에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모세는 그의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선택하셨고 모세 역시 하나님을 섬기기로 선택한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를 보는 사람들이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합니까? 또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너는 나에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구나 라고 인정해 주십니까? 당연히 예수님을 믿으면 당연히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 분명한데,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아닌 것처럼 행동하고 자기 소속을 숨기려 애쓴다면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디서든지 당당히 하나님의 사람임을 드러내며 증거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10절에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말씀하시죠. 12절에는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쳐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사람이 자기의 날을 계수할 수 있다면 이것처럼 귀한 지혜도 없을 것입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설교할 내용에도 있습니다만 성경은 그런 지혜를 통찰이라고 표현합니다. 인간이 자기의 날을 계수하는 것이 누가 알려줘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날을 알려고 하지도 말고 알려 하는 자들을 저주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날이 길어야 70이고 강건하면 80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통찰인 것이죠. 그러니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으로 살 것인가를 결정하며 사는 것입니다. 점점 다가오는 내 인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아름답게 장식하며 살아갈까를 누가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지요. 성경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며 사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함을 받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함을 받는, 그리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려드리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90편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백성 이스라엘을 사랑하여 하나님께 간구한 것처럼 우리도 위로 여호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아래로 사랑하며 섬기라 하신 우리의 이웃들을 뜨겁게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참된 신앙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